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제가 고센TV 사역을 이제 감당한 지 한 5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한 날은 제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이제 5년 동안 사역을 하다 보면요, 고센TV의 포지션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어느 쪽에도 환영을 못 받습니다. 보통 이제 마지막 때에 심취한 분들이 교회들은 지금 이 시대의 대부분의 교회가 잠들어 있고 목회자들은 타락했다 하는 그 교회에서도 고센TV는 환영받지 못해요. 왜냐하면은 고센TV의 사역의 방향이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 이 부분에 이제 집중하는 분들을 그 길은 옳은 길이 아닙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고센TV거든요. 그러면서 이것을 위해서 이제 유튜브나 SNS를 통해서 마지막 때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뭐 음모론에 관련된 부분, 여기에는 여러 가지 소재들이 있죠. 휴거도 있고요. 뭐 7년대환란, 적그리스도도 있겠고요. 뭐 일루미나티도 있겠고요. 프리메이슨이 있겠고요. 뭐 세계 단일 정부도 있겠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소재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이제 다루는 예수님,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 언제 오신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하여튼 지금 말씀드린 이런 소재를 다루는 유튜브나 SNS를 모두 다 끊으셔라. 성도님의 영혼을 위해서 그것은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것이다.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 사단의 미혹이다. 너무 그럴듯해 보이나 그것은 옳은 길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부터 멀어지셔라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유튜브도 끊으시고 SNS도 끊으셔라, 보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다 보니까요, 교회에서도 보통 이제 익숙한 메시지가 아니라 자꾸 마지막 때에 관련된 것으로, 저도 이제 사역의 방향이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을 말씀드리다 보니, 아, 왜 자꾸 저런 얘기를 하지? 제 유튜브를 들어오는 분들 중엔 제가 전에 교회에서 헌금 이제 특송을 드린 부분을 보고, 아, 이제 노래하는 성악가구나, 그래서 들어왔다가 이거 뭐야, 왜 이상한 것들이 나오지, 이래서 구독했다가 취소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구독을 했다가 취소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 고센티비는요. 그 이유가 처음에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은 경우가 이제 마지막 때 휴거 얘기하는 다른 유튜버들 같은 줄 알았는데 그런 것들을 반대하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배척을 하니까 그래서 구독 취소하고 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러는요, 고센티비에서 이제 나누고 있는 메시지가 들리는 거예요. 어느 정도 듣는 귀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단계가 있고 수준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선을 가면요, 결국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독을 취소하고 이제 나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리고 하여튼 뭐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도 고센티비는 환영받지 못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심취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공격을 당합니다. 왜냐? 이게 맞는 건데 마지막 때의 징조를 살피고 주님이 언제 오실까 이거에 민감한 게 이게 깨어 있는 건데 <clears throat> 왜 그거를 하지 말라고 하냐, 이거 고센TV 이거 미혹 아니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양쪽에 다 환영을 받지 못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때 심취한 분들에게는 공격도 그동안에 좀 당했습니다. 싫어요 테러와 그리고 비방하는 댓글. 그런데 참 그 비방하는 댓글을 보면요, 비방하는 것 자체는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자기 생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은 되는데, 표현이, 그 쓰는 표현이 보면은요, 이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비단 세상에 믿지 않는 불신자라고 표현을 하죠, 보통. 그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악의가 가득한 그러한 댓글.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아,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맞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실제적으로 겪었던 일 중에 오늘은 이제 그 부분들을 가지고 성도님들과 나누고자 하는데, 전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한 분은요, 마지막 때를 전하지 않으면 그 핏값을 나에게 찾는다라고 저를 이제 제가 잘못됐다고, 고센티비가 잘못됐다고 비방하며 이제 댓글을 다신 분이 있습니다. 자, 성도님들, 마지막 때를 전하지 않으면은 그 핏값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는 겁니까?
정확하게 이 성경 말씀은 없어요. 그런데 아마 제가 추론을 해보는 겁니다. 먼저 성도님들께 말씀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스겔 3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 드릴게요. 가령 내가 악인에게 너는 정녕 죽으리라 할 때 네가 깨우쳐 그 악인에게 말하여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생명을 구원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요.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죄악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에스겔서 3장 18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아마 제가 추론하기에는 둘 중에 하나인데요. 마지막 때 종말론 유튜버나 그런 SNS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이 말씀을 아마 근거를 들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추론하는 건요. 그런데 그것이 조금 와전되고 여기에서도 또 경우의 수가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마지막 때를 전하지 않으면은 뭐 핏값을 당신에게 찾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하지 않았는데 그 유튜버나 그런 사람이 이 말씀을 인용해서 무언가 말하는 걸 들은 다음에 이걸 그 들은 사람이 저에게 댓글 단 사람이겠죠. 그 사람이 또 자기 식대로 해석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전혀 마지막 때하고 관련된 얘기는 아니에요. 물론 어거지로 끼워 맞추려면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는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내 생각을 성경 말씀에 투영해서요, 내 식대로 성경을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해석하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은요, 특성상 이러기가 쉬워요. 그렇게 해서 저에게 그런 댓글을 달았거나 아니면은 그런 걸 보지 않았어도 본인이 성경 말씀을 읽고 해석을 하다가 마지막 때에 심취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걸 거기에 맞춰서 스스로가 해석을 해버렸을 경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마지막 때를 전하지 않으면은 핏값을 찾는다라는 말로 들리십니까? 이 에스겔서 3장 그 8장인가요? 3장 18절에서 19절의 말씀이요. 두 가지 오류가 저에게 발견이 되네요. 첫 번째, 그 핏값, 그 책임을 나에게 묻는 것이 무서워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피해가 있고 나에게 악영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피값을 물으시기 때문에 그 영혼의 피값을 나에게 물으시기 때문에 그게 무서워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까? 이게 첫 번째 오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류요. 이 말씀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이것은요, 제가 조금 더 간략하게 표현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예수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비중을 두는 것이 좋기는 합니다. 누구 어느 쪽에게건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만 옳지 않은 성령을 예수 믿는 사람 쪽으로 이제 좀 초점을 이제 포커스를 좀 맞춰 봅시다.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육을 따라 사는 부분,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가까이 하고 하는 사람에게 그 길을 돌이키도록 전하라는 얘기예요. 물론 이렇게 하면은 마지막 때 심취한 사람들은 아, 마지막 때를 전하는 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 아니냐, 영혼을 찾고 살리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왜냐? 대전제가 돼야 되는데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는요, 예수님께서 이미 대놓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날과 그때는 너희의 알 바가 아니다. 오직 아버지의 소관이다. 그리고 어제의 메시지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어제의 영상을 좀 성도님들께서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에스겔서 3장 18절에서 19절을 마지막 때를 전하지 않으면 그 피값, 영혼의 피값을 나에게 찾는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성경의 극도로 자기 해석입니다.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때 심취되기 때문에 심취된 상태에서는 뭔 말을 해도 들리지 않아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우리 고센TV 기존 성도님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영혼이라도 고센TV를 통해서 더 찾을 수 있도록, 제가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이 일을 하는 게 고센TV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미혹된 한 영혼이라도 더 찾을 수 있도록 그러한 영혼들이, 미혹되어 있는 영혼들이 고센TV를 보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영혼이 고센TV를 볼 때 그 눈에 가리워졌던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는 역사가, 그래서 밝은 빛을 보고 밝은 길, 옳은 길을 바라보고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퀄리티가 떨어지는 사람이거든요. 사역에 원래 어울리는 사람도 아니고요. 사람이 없어서 제가 하는 거예요, 이 일은.
제가 잘나서가 아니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마지막 때에 심취된 성도님들 중에도 마지막 때에 심취되셨었던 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기억을 해보세요. 빠지면요, 다른 말이 들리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건요, 사람의 설득이 아니라요, 성령님의 개입하심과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저라는 도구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저를 사용을 하시는 건데, 저라는 도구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셔서 잃은 영혼들 다만 한 사람이라도 더 찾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심취되면요, 헤어나오기가 힘들어요. 종말론, 음모론에 심취하면요, 그것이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합니다. 그러면요, 결과적으로 올바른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미 생각과 마음에 가득 찬 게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제가 경험한 부분인데 두 명의 사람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전에 고센TV를 가까이 하던 어떤 성도님이었고요. 어떤 분은 목회자입니다. 두 분이 동일하게 어떤 한 말씀을 가지고 고센TV의 주장에 반박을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 성도님들도, 제가 성도님들 이거는 꼭 해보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을 꼭 찾으십시오. 지금 찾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뒤에 찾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제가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꼭 그대로 다 해보십시오. 먼저 마태복음 16장에 다른 말씀 구절은 가리십시오. 3절 하나만 보십시오. 16장에서 마태복음 16장에서 3절만 보십시오. 그 전과 그 뒤에 있는 말씀 보지 마시고 눈을 그쪽은 가리십시오. 가리시고 3절만 보십시오. 3절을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마태복음 16장 3절입니다. 딱 이 말씀 구절 하나를 저에게 제시를 했습니다. 그 두 사람은요. 한 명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목회자입니다. 그런 종말론 채널을 운영을 하던 분이었습니다. 이 말씀 구절 하나를 딱 들이내미면서요. 봐라, 예수님이 시대의 표적을 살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냐, 맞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는 시대의 징조를 살피면서 깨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는 걸 인지해야 되지 않느냐. 여러분들 이 말 되게 좋게 들리시지 않나요? 이미 어느 정도 물이 든 겁니다. 그렇다면요.
이 말씀 한 구절만 떼서 보면요, 잘못 보면은 그 목사님과 어떤 성도가 저에게 이제 반문을 한 것처럼 그것에 대한 근거의 주장, 그 주장의 근거가 되는 말씀 구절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16장 3절 하나만 떼서 보면요. 자, 그리고 이게 첫 번째로 읽으셔야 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 마태복음 16장을 1절부터 4절까지를 읽어보십시오. 제가 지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하나하나 제대로 읽으시고 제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그리고 4절에 어떻게 이어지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게 마태복음 16장에서요, 최소의 덩어리입니다. 그동안 고센TV를 통해서 자주 말씀드린 부분이지만요, 성경을 읽고 묵상하실 때는요, 절대 어떤 한 특정한 구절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문맥을 살펴야 돼요. 앞, 뒤를 살펴야 됩니다. 왜냐? 어떤 상황에서 무슨 의도로 이 표현과 말씀이 기록이 되었는가를 제대로 인지를 해야지요. 인간이 자기 입맛에 맞게끔 자의적인 해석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두 명의 사람이 동일한 이 말씀 구절로 저에게 반박을 했는데 제가 얘기했거든요. 이거 전혀 그런 내용 아니다. 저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나름대로는 성경 말씀을 반박 근거를 들었는데 저에게 어떤 면에서는 커트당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무시당하니까 마음이 화가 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그 사람 고센TV 회원 하나 더 유지하려고, 구독자 한 명 더 유지하려고 제가 그딴 소리를 해야 됩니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아닌 건 아니라고요. 전혀 그런 의도의 말씀이 아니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일반 성도일 뿐만 아니라 목회자까지도 그 종말론을 다루는 채널을 운영하는 그 목사님이셨거든요. 목회자마저도 말씀을 이런 식으로 왜곡을 한다는 거에 저는 그때 당시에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이게 어디가 예수님이 시대의 징조를 살피라고 하신 겁니까? 문맥 그 이해를 못하는 겁니까? 제가 조만간에 성도님들께 요 부분을 좀 다루고 싶은 게 있는데요. 종말론 유튜버나 그런 목회자들 있잖아요. 챗 GPT, AI보다 못해요. AI에게 이걸 제가 동일하게 물어봤거든요. 나중에 한번 이거 부분 다루겠습니다. 좀 제가 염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요. AI도 알아요. 이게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 왜냐? AI는 그 데이터를 토대로 해가지고 추론을 해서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성경 전체의 말씀이 이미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I는 그걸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 상황을 맞춰서 이렇게 분석을 하니까 아니거든. 저는요, 예전에 이 AI가 요새는 이제 유행을 하고 있지만 전에 이런 게 유행하지 않을 때요, 제가 성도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국어를 좀 잘하는 사람한테 이 말씀을 읽어보게 해봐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 물어봐라. 이게 예수님께서 시대의 징조를 살피라고 하는 말씀인가? 국어만 잘해도요, 그렇게 안 봐요. 저는요, 그 목회자나 그 성도가요, 멍청하고 국어를 못해서 이 말씀을 그렇게 왜곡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보다 더 뛰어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그럴까? 눈이 떠있지 않은 거예요. 영적인 눈이 감긴 채 자기 의를 쫓아 자기 입맛에 맞게끔 성경 내 주장을 근거할 만한 성경 구절을 눈에 불을 켜고 찾다 보니까 이 말씀이 눈에 띄었겠죠. 오늘 메시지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얘기와 그 전에 말씀드렸던 얘기. 마지막 때에 심취하면요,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종말론과 음모론에 심취되면요, 특히나 요한계시록이 그렇지만 요한계시록은 정말로 쉽게 보아서는 안 되는 말씀입니다. 상징적인 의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배워가면서 그 영적인 의미가 무엇을 담고 있는가를 만져가면서 읽고 묵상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자기 입맛대로 해석을 하면요, 여러 가지의 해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기 입맛에 맞게끔 특정 성경 구절을 근거로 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각도가 1도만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자꾸 계속 그게 반복되다 보면요, 이 각도 1도 틀어진 게 계속해서 가다 보면요, 나중에 180도가 틀어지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는. <clears throat> 성도님들께서 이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요, 사단 마귀는요, 제법 그럴듯하게 성도님들을 미혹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스스로를 지키십시오. 그리고 나아가 아까 전에 에스겔서에서 우리가 살핀 말씀처럼요, 한 명의 영혼이라도 바른 길을 가도록 성도님들도 애를 쓰십시오. 직접적으로 애를 쓰시던지 <clears throat> 아니면 고센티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한 명의 영혼이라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피값이 무서워서 이 짓거리 하는 것 같으십니까? 제가 할 일이 없어서 생계의 위협을 늘 경험하면서 제가 이 고센TV 사역에 전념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그러려면 구독자 늘려야죠. 구독자 늘리려면 성도님들 귀에 듣기 좋게 해야죠. 성도님들한테 살살 기여해야죠. 저 그렇게 못합니다. 그러려고 고센TV 하는 거 아닙니다. 귀 있는 분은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인 저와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죠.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